8월 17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1장 17절부터 22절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라는 제하의 말씀 드립니다. 그전 우리 소시적이 한 50여 년, 5, 60년 전 그 정도쯤에 그 전엔 다 그랬죠. 옛날에 시골 그 잔치가 벌어지면은 온 동네가 다 들썩거리게 되죠. 아침부터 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쌀 한 말도 지고 어떤 사람도 술독도 지고 해가지고 짊어지고 잔치집에 가서 축하를 하고 여러 사람이 함께 앉아서 막걸리나 약주 함께 전과 떡과 국수하며 한상 차려놓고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면서 즐거움을 나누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잔치집에 가서 먼저 혼주를 만나가지고 축하 인사를 하고 준비해온 축하 선물을 건네야 비로소 하객 대우를 받게 돼가지고 한상 차림을 대접받게 됩니다. 신뢰와 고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당신에게 이건 귀한 사람인 걸 인식시키고 그리고 이제 기다리면 음식을 어이 이방댁, 어이 천안댁, 뭐 여기 좀 전돈 좀 술 한잔은 좀 가져오시오 이러는 거예요. 그건 거기 혼주한테 각인시켰기 때문에 관계가 형성됐으니까 뭐 고기도 갖다 주고 전도 갖다 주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존재를 갖다가 인식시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냥 가서 멀쩡하게 앉아있으면 소용없어요. 신뢰의 관계를 확인시켜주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잔치집에서 나오면서 잘 먹었다 그러면서 끄 트림도 하면서 말이죠. 이빨 사이에 낀 고기를 걸러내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잔치집에다 쫄쫄이 굶고 빈속으로 그저 전이나 한 넙대기 먹고 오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들어오는 선물을 관리하는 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걸 치부책에 기록하면서 그에 맞는 대접을 위해 부엌이라는 쪽에 여기 한상 차려온나요? 오쇼! 그래야지 상 차림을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자기가 잔치에 참여했다는 것을 알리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지만 구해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통해 하나님 백성이 되었음을 하나님께 확인시키는 거예요. 저 하나님 여기 왔어요. 나 예수 믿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 됐으니까 왔어요. 그리고 그 자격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얻게 되는 거예요. 아무 상관관계가 없는 사람이 잔치집에 온다고 그래가지고 하객으로 대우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 신뢰와 친밀함과 유무상통의 아주 깊은 조력관계가 우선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와 같은 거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는 우리는 하나님과 깊은 상관관계에 있는 그런 신뢰와 또 구함과 담은 은혜를 베푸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21장 20절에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그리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믿고 기도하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데에는 신뢰와 간구가 병행돼야 되는 거예요. 믿음과 기도 말이죠. 이 말씀은 믿음만 가지고는 아무리 기다려도 자신의 원함을 이룰 수 없는 거예요. 반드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과 기도가 병행돼야만이 우리가 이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믿음이 있어도 구함이 없으면 주님께 간구의 뜻을 전달될 방법이 없잖아요. 앉아 기다리고는 있으니까 항상 나올 것으로 기다린다 한들 주님께서 믿어주지도 않는 허공을 치는 그런 이들의 구함을 들으실 리가 없지요. 반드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은혜를 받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고 자신이 드린 기도가 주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임을 믿을 때 그 믿음대로 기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마태복음 21장 21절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나무에 된 이 일뿐만이 아니라 이 산더러들을 바다에 던지라 해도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 이 믿음과 기도의 상관관계를 명확하게 인식하고 늘 마음속에 두 가지 의식을 병합해서 운영하게 되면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에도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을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지만 이제는 구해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라는 게 뭐예요? 너희가 이제 믿으니까. 너희가 나를 믿지 않냐? 그러니 이제는 구해라. 마태복음 7장 7절 8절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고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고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고 찾는 이마다 찾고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를 드릴 때는 반드시 더불어 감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비유가 어긋날지는 모르지만 잔치집에 가는 사람이 빈손으로 쳐나갑니까? 주인께 옛날처럼 쌀이나 축은 가지고 가잖아요. 평소에 이뤘던 관계를 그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야 잔치 주인으로부터 신뢰를 받고 하객 대우를 받게 되고 귀빈 대접을 받게 되는 거예요. 시편 50편 14절 이하에 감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그렇게 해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게 되면 내가 너를 건지리니 그러므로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미 받은 바 은혜, 믿음으로 받게 될 은혜에 대한 감사를 전제로 하는 그 간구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셔서 구원을 허락하시고 구하는 바들 얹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권능을 인정하고 은혜에 대한 마음으로부터의 감사이기 때문에 들으시는 거예요. 그것은 어쩌면 인간의 심사와도 다르지 않다고 할 수 있죠. 빌립보 4장 6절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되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냥 아뢰지 말고. 그렇게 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자기의 기도가 제대로 하나님 앞에 올려지지 않은가 하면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자기가 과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인가? 참으로 움켜쥐고 인색한 사람인가? 그저 구하기만 하고 자기 할 바 도 예는 행하지 않는 그런 게 아닌가? 원인이 거기에 있을 수도 있어요. 기도함에 있어서 부수적 관련 말씀이 있지만 그건 말고 다른 어느 것보다 말이죠. 오늘의 말씀을 주요로 여기시고 마음의 진리를 가지고 한번 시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반드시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고 은혜를 입게 될 거예요. 형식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격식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반드시 마음으로 진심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 보세요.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해 보세요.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은 믿음과 기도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항상 잊지 말고 실망하거나 낙심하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주께서 반드시 이루실 줄을 믿고 기어이 하나님 앞에 간구해서 원을 풀어야겠다는 그런 집념을 가지고 구하고 찾고 응답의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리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모든 형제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미련하고 둔해서 내 이기적인 마음만 가지고 나의 필요만 욕구와 또 주님 바라는 바를 가지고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그러지 않게 하시고 늘상 주님 이미 베푸신 바 은혜, 앞으로 베풀으실 것을 생각하고 또 감사하는 그 은혜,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아버지는 내 아버지요, 우리 주님의 아버지요, 우리 주님이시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의지하기 때문에 그분 앞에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반드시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이 헛되지 않게 하옵시고 그 믿음으로 구하는 기도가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실패하고 낙심하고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기어이 반드시 목표를 이루고 목적을 이루겠다는 그런 정말 끈질기고 그리고 간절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들 다 되어서 모든 이들 어려움과 난관의 구원과 또 필요하고 소용되는 것들 충족과 우리 하나님 앞에 향후에 계획들 수립하고 진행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받는 그런 우리 모두 되게 아버지 축복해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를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